예, 안녕하세요. 어, 오늘 어, 이 업무적에 와서 처음으로 어, 어제 비가 오고 땅을 정리를 좀 하고 소금도 뿌리고 새로운 흙을 넣고 라인 한번 꺼 보았습니다. 라인을 꺾어 보니 또 아이들이 상당히 그 테니스 코트에 대해서 궁금해 할 것 같아요. 다음 주부터 또 이제 등교를 해서 테니스 수업을 하다 보면 참 테니스 수업은 어, 저도 잘 치지 못하지만 학교 현장에서 어느 학교라서도 쉽게 할 수 없는, 그리고 저도 처음 해보는 테니스 수업인데 무척 기대가 됩니다. 어, 테니스라는 종목이 참 귀족 스포츠라는 그런 인식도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있는 것만큼 어, 테니스를 배우기가 쉽진 않은 것 같습니다. 어, 참 배우고 나면 참 어려우면서도 참 재밌는 어, 그런 종목인데요. 아무튼 어, 테니스 코트를 한번 꺾어 보았습니다. 어, 꺾어보니 테니스 코트를 또 설명하는 게, 테니스 코트를 아는 게 또 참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을 찍게 됩니다. 어, 테니스 코트는 이렇게 어, 배드민턴 코트와 조금 흡사하긴 합니다. 네. 배드민턴은 흔히 어, 강당에 다 이제 꺼어져 있으니까 쉽게 어, 친숙하기도 한데, 이렇게 어, 이쪽 듀스 서비스 코트부터 이쪽에 어드밴티지 라인 이렇게 어, 생겼는데, 어, 크게 위에서 공중에 찍지 못하지만 어, 이 라인을 대, 대략적으로 어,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라인을 너무 이렇게 반듯하게 잘 그었습니다. 이따가 기회가 되면 어, 오늘 다시 이 라인이 어, 이 지워지게 되면 다시 한번 더 라인을 긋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잠시 여기서 멀리 지나가는 기차, 상주에서 오는 기차와 보일지 모르지만 저 하늘 높이 떠 있는 구름 잠시 보시고 기차 소리나에 잠시 멈추겠습니다. 우선 네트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트는 어, 구십일 점 사 센티미터, 그리고 영 점 구일 구일사, 영 점 구일사 미터가 어, 되겠습니다. 예, 네트가 쳐져 있고요. 어, 가운데 있는 어, 서비스 라인이 되겠습니다. 이곳, 이곳이 서비스 라인, 서비스 라인. 어, 배, 테니스는 오른쪽 라이트부터, 라이트부터 서브를 어, 넣게 됩니다. 그래서 모든 점수가 어, 오십, 그, 어, 러브, 그 다음 오십, 삼십, 사십 이렇게 점수를 따게 되면 한 게임을 따게 되고, 어, 여섯 게임을 따서 일 세트를 마무리하게 됩니다. 어, 잘 어려운 부분이겠지만 이쪽 앞에 오른쪽에서부터 라이트부터, 라이트부터 반대쪽에 라이트로 서비스를 넣고 이제 뭐 공격을 시작합니다. 이쪽 부분, 이쪽이 서비스 라인이고, 서비스 라인, 그 안쪽에 있는 이쪽, 이쪽 오른쪽이 라이트 서비스 코트가 되겠습니다. 반대쪽으로 얘기를 하자면 대각선에 있는 이곳, 이곳이 라이트, 라이트 서비스 코트가 되겠습니다. 반대로 왼쪽 편에 있는 것이 레프트, 레프트 서비스 코트가 되겠고, 뒤로 돌아서 이쪽 부분이 레프트 서비스 코트가 되겠습니다. 이쪽, 자, 이해가 되실지 모르겠지만 뒤쪽에 봤을 때 이쪽 라인, 이 서비스 라인이 되겠고, 반대편도 어, 서비스 코트 뒤쪽이 서비스 라인이 어, 되겠습니다. 자, 모든 경기가 그렇지만 축구와 마찬가지로 이쪽은 사이드 라인 두 선이 있는데, 오른쪽은 음, 복식 더블 경기시 복식 어, 서-, 사이드 라인이고, 이쪽은, 이쪽은 손가락 가르친 이곳은 단식 라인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 맨 뒤쪽은 베이스 라인이라고 합니다. 베이스 라인. 베이스 라인이 되고, 반코트 거리는 십일 점 팔구 미터가 되겠습니다. 이 길이를 알아놓으면 나중에 벽치기나 다른 내용을 할 때, 어, 유용하겠습니다. 그래서 반코트는 십일 점, 십일 점 팔구 미터가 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어, 테니스 코트의 라인과, 어, 테, 네트의 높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